맛있는 먹거리, 휴양과 문화가 가득한 중부의 매력적인 도시 베트남 다낭. 가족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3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흐엉미에 위치한 5성급 호텔. 한시장 택시 10분, 롯데마트 택시 15분, king bed 1개, single bed 2개, 주방과 거실, 세탁기까지 구비된 27평 객실, 아이가 놀기 좋은 수심의 수영장도 구비, 10만원대 가성비 좋은 호텔. 중심지 하이저우의 위치에 접근성이 좋은 호텔. king bed 2개, 간이 주방까지 구비된 90제곱미터의 넉넉한 객실. 시원한 창문으로 다낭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으며 근처 호텔 중 청결하기로 유명한 호텔. 흐엉미의 위치, 미케비치로 뻗은 인피니티 풀이 유명한 호텔. 한시장 등 주요 관광지 택시 10분, single bed 2개, king bed 1개, 욕실 2개, 깔끔하고 모던한 객실, 저렴한 가격 대비 최고의 선택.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